어, 저도 사실은 이런 정보를 처음 들었을 때는 어, 믿지 않았습니다. 어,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아예 뭐 한 육 개월 동안은 전혀 듣지 않았는데, 정말 우연한 기회에 제가 어, 이 창업자의 강의를 들으면서 처음으로 조금 궁금해졌어요. 무슨 얘기냐면 본인이 이 애터미를 창업하게 된 동기를 얘기하는 그런 강의였는데, 본인이 이 콜마 비엔에이치에서 만든 헤모힘이나 화장품의 판권을 받았는데 자기 몸이 워낙 안 좋아서 자기가 이걸 팔아낼 자신이 없었대요. 그래서 좋은 회사가 있으면 이 제품을 넘겨주고 자기도 이런 사업자를 했으면 좋겠다. 그런데 자기는 네 가지 기준의 어, 기준을 가지고 잣대를 가지고 그, 그런 회사를 찾았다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가 뭐냐면 어, 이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의 오너가 그 네트워크 마케팅의 경험을 가지고 있으면 좋겠다. 또 두 번째는 제품 자체가 생필품을 가지고 유통을 하면서 정말 좋고 싸서 자발적으로 재구매가 일어나는 제품으로 사업을 하는 회사가 있었으면 좋겠다. 세 번째는 보상 플랜이 기존의 업체처럼 먼저 한 사람, 잘하는 사람만 많이 받아가는 게 아니고 그 상중하가 균등 있게 분배되는, 그래서 처음 시작한 사람도 성공할 수 있는 그런 회사였으면 좋겠다. 네 번째는 일반 회사처럼 일반 다단계처럼 라인별로 이렇게 사업을 해가지고 잘난 사람한테 등록되지 않으면 성공을 못하는 게 아니고, 회사가 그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서 능력이 없는 사람도 이 회사가 운영하는 시스템에 들어오기만 하면 다 같이 성공할 수 있었도록 했으면 좋겠다고 하는 그 기준을 가지고 삼 년을 회사를 찾았는데 못 찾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이런 회사를 만들었다. 그러면서 그 이 시대 흐름에 대한 얘기, 네트워크 마케팅을 왜 해야 되는 얘기를 쭉 들으면서 제가 처음으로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회사를 어, 알아보기 시작했고, 제가 처음에 육 개월 동안은 내한테 관심이 없는 거였기 때문에 사실은 어, 알아보지 않았거든요. 왜냐면, 왜냐면 저는 사실은 대기업 건설사만 이십 년 다녔고 그 중에 삼분의 일은 제가 해외 주재원 근무를 했기 때문에 이런 일을 제가 전혀 해야 될 사람이라고 아, 제 스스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굳이 들을 이유가 없었어요. 그런데 제가 이게 궁금해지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인터넷을 통해서 원자력연구원의 홈페이지, 공정관리위원회, 재무구조 다 보니까 아, 이게 굉장히 좋은 회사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우리 집사람한테 아, 이거 시간이 좀 남으니까 제가 이제 사업적으로 조금 어려워졌을 때 시간적인 여유가 있을 때라서 알아보자고 했더니 펄쩍 뛰는 거예요. 다단계 회사를 어떻게 믿고 하냐고. 그래서 아니, 가입비도 없고 유지비도 없고 물건도 좋고 싼데 누구한테 피해 줄 것도 없는데 이거 한번 해보면 되지 않겠느냐. 그랬더니 저한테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니 한국 회사가 오 년을 넘어간 회사가 단 한 군데도 없고 나중에 다 오너들이 생각을 바꾸고 회사가 중간에 망하게 되면 처음에 이 사업을 시작할 때 애터미를 보고 시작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사업을 한다고 그러면 우리를 믿고 사업을 할 텐데 이 회사가 나중에 잘못되면 어떻게 책임지려고 그러느냐, 또 그 사람한테 시간 낭비시키는 거 아니냐. 그래서 반대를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저도 대기업 건설사를 잘 다니다가 내 미래가 불안해서 사실은 제 사업을 시작했는데 그게 조금 어려워졌다고 생각해가지고 제가 지금 딴 데 눈을 돌리고 있잖아요. 그러면 남들이 문제가 아니고 내가 그 회사가 문제가 된다면 저도 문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남들한테 누구한테 이 애터미란 얘기를 하기 전에 삼 개월 동안 몰래 요 석세스 세미나만 계속 오면서 공부를 삼 개월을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 결론을 내고 사업을 시작했는데 그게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보약 같은 거예요. 제가 만일에 애터미를 정확히 몰랐다면 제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 너 사업 망했냐? 왜 네가 그런 거 하냐? 이런 얘기, 저를 불쌍하게 생각하는 그런 눈을 제가 사실은 이기지 못했을 거예요. 왜? 야, 내가 저런 소리까지 들어가면서 사업을 해야 돼? 아, 이거 안 해도 먹고 살아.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 저는 기회를 놓쳤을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애터미라는 걸 알아보는 그 과정이 사실은 누구한텐가 정보를 주기 전에 내 스스로 확실하게 알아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제가 기준, 회장님이 얘기하는 그 네 가지 기준에 맞는 회사라고 하는 것은 본인이 주장하는 거고, 저는 제 기준에 맞는 세 가지 기준을 가지고 사실은 이 회사를 알아봤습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첫 번째가 뭐냐면 이 회사가 정말 안전하냐예요. 안 망하느냐 문제고, 두 번째는 지속적으로 발전할 거냐, 발전성. 세 번째는 이 회사의 씨이오에 대해서 사실은 제가 검증을 했는데, 일반적으로 뭔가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려고 할 때, 회사를 선택하려고 할 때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대부분 다 잘 모르겠으면 사실은 어, 주식하는 사람들도 회사를 선택할 때 요 기준을 가지고 사실은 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안전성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이 회사가 재무구조상으로 정말 안전하지 않은 문제예요. 그래서 그 안전한 그 기준을 보니까 매출과 비용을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재무구조 항목 중에서 간단하게 보려고 보는 방법이 두 가지입니다. 이 회사가 지속적으로 안 망할 거냐 하는 재무구조는 첫 번째는 매출이에요. 두 번째는 이 회사가 비용을 얼마나 쓰냐예요. 근데 그걸 보니까 놀라운 거예요. 이 회사가 매출의 성장이 시작이 어, 이백오십억으로 시작했던 매출이 작년도 애터미 매출이 해외 매출까지 포함해서 일조 원이 넘어가는 이런 매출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두 번째 보는 게 뭐냐면 이 회사의 지속적인 발전 가능성, 성장 동력이 있느냐는 거를 제가 이제 검토를 했는데, 처음에 두 가지 제품으로 시작했던 이 애터미가 지금은 한 삼백오십 가지 정도 취급합니다. 그런데 회장님이 최소 십만 가지 이상의 제품을 취급한대요. 근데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십만, 어, 삼백오십 가지 가지고 사실은 운영을 하고 있는 이 회사가 앞으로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 제품에 런칭하는 그 동력이 십만 가지라고 하면 아직 시작도 안 한 거예요. 자, 그런데 한 가지 더, 저, 더는 십만 가지는 조금, 어, 어떻게 보면은 겸손하다고 생각합니다. 실질적으로 온라인과 이 그, 어, 오프라인과 연결하는 뭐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하고 서비스까지 포함한다고 하면 제 개인적으로는 오십만 가지 이상이라고 저는 봅니다. 왜냐하면 지금 저희처럼, 어, 인터넷 쇼핑몰처럼 운영하는 플랫폼 기업 중에 하나인 미국에 있는 아마존이 오십만 가지 아이템을 취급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현재 애터미의 성장 속도나 멤버십의 속도로 보면 그 이상 안 간다는 이 보장이 없어요. 그러면 이 매출이 성장하는 그, 어, 이 제품이 지속적으로 런칭될 수 있는 어떤 기준은 이미 삼백오십만에서 사백만의 멤버십, 그리고 또 굉장히 신뢰가 가 있는 멤버십을 가지고 있는 애터미로서는 얼마든지 제품을 런칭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어요. 자, 애터미에 처음에 시작했을 때의 헤모힘과 화장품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애터미에서는 중요한 역할을 한 겁니다. 왜냐하면 그 두 가지 제품이 없었다면 초기에 멤버십을 만드는데 애터미가 굉장히 어려웠을 거거든요. 자, 애터미 제품의 우리가 핵심적인 제품인 헤모힘과 화장품이 굉장히 낮게 팔면서 멤버십이 만들어졌고 사업자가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자, 일반적으로요, 이름이 없는 제품이 시장에 나와가서 유통이 될 때 천 원짜리 제품을 오백 원짜리로 팔면 싸다고 생각 안 합니다, 사람들이. 그냥 어 그냥 이름 없는 거니까 그냥 그저 그렇네 이래요. 그런데 천 원짜리 제품을 백 원에 판다면 소비자는 관심을 갖게 돼 있고